안녕하세요. 육십 세 여성입니다. 작년에 삼십 대 초반인 저희 딸이 결혼을 했는데요. 이번에 경사스럽게도 손주까지 보게 됐습니다. 딸이 임신한 지 지금 오 주 차가 됐고요. 저희 집의 첫 손주이다 보니까 할머니로서 제가 직접 보험을 준비해 줄까 합니다. 그런데 알아보니까 태아보험과 어린이보험이 있던데 둘 다 준비를 해야 하나요? 아는 설계사분이 선물까지 <laughs> 잘 챙겨줄 테니까 자꾸 가입을 하라고 하는데 영 믿음이 안 가서 여기 문의를 드립니다. 전문가님, 저희 손주보험 어떻게 준비해주면 좋을까요? 하셨습니다. 어, 육십 세 여성이신데 지금 이제 따님이 임신을 하신 거예요. 우선 임신을 축하드립니다. 우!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건강한 아이가 잘 태어나기를 저희가 다 함께 응원하고 기도를 하도록 하겠고요. 정말 첫 손주이다 보니까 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고민이실 것 같아요. 저희 SOS 보험 구조대 조석훈 전문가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전문가님, 도와주세요.
네, SOS 보험구조대 소방관 역할을 하고 있는 조석훈입니다. 아, 우선은 아이를 가진 자체가 애국이라고 저는 정말 애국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제가 구십구 년도 수능을 볼 때만 해도 사십구만 수능인이다, 이렇게 사십구만 수능 보는 사람이 다 나왔는데 작년에 이십구만 명 수능 시대였습니다. 태어난 아이는 이십칠만 명이었고요. 올해는 아마 더 줄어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운 상황에서 정말 아이를 아, 가진 것만으로 정말 애국하신다라고 조금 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근데 왜 시청자들 왜 안, 그 엄마가 안 물어보고 손주들, 즉 할머니가 이렇게 태아보험을 물어보는 경우가 많을까요? 왜냐하면 그 며느리, 그러니까 며느리라든가 아니면은 자기 딸이 모르는 거예요. 금융 지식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것마저도 어머님들께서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손주보험도 다 계속해서 챙겨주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어디까지 헤어져, 어디까지 헤어져야 됩니까 도대체? 어디까지 엄마 엄마 타령을 해야 됩니까? 서른 살 넘어도 엄마 엄마, 마흔 살 돼도 엄마 타령, 이거 언제까지 받아주셔야 됩니까 이거? 우선 여기 참 좀 안타까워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쨌든 잘 해주고 싶으니까 이렇게 문의를 주셨으니까 아, 기본적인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태아보험, 태아보험하고 어린이 보험이 다른 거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어린이 보험 안에 태아보험이 태아 관련된 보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차이점들을 보면은, 그래서 이건 임신했을 때 가입하는 거죠. 임신했을 때 그 아이가 나중에 출산했을 때 원치 않는 그런 일들이 발생했을 때 보장되는 것들이 이제 태아 보장들, 잠시 뒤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고, 그러고 나서 이제 건강하게 출산하거나 아니면 약간 불편하게 태어났어도 그 이후에 어떤 성인이 될 때까지, 백 세가 됐을 때까지 보장이 쭉 이어지는 게 그대로 어린이 보험 되는 거지, 태아보험과 어린이 보험이 다른 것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린이 보험 안에, 어린이 보험 안에 태아 보장이 들어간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먼저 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왜 태아 보험이 이제 중요하냐면 현재 가장 많이 나이를 낳는 우리 여성의 나이대가 만으로 삼십 세에서 삼십사 세. 그러니까 현 한국 나이로는 서른둘에서 삼십육 세죠. 여기도 되게 많죠. 자, 그럼 기본적으로 아이가 태어나면 부모님하고는 한 사십 살 차이 나는 거예요. 서른다섯 살. 근데 우리 시대에는 그러지 않았잖아요. 그죠? 저희 어머님께서 오십칠 년생인데 제가 지금 마흔둘이거든요. 스물두 살에 나셨어요. 자, 이제 서른다섯 살 이상 차이 나야 부모님인데 스물두 살 차이 난 부모님 누나죠, 이제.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아직 사회 활동적으로는 건강한 나이지만 신체적으로는 약간 아, 임신에 있어서 아이에 있어서 조금 원치 않는 것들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태아보험과 어린이보험이 중요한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반드시 준비해야 될 태아보험 안의 특약, 저체중아 특약, 그래서 어, 인큐베이터를 들어간다든가, 그리고 어, 원치 않는 이런 진단을 받아서 그리고 수술을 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보험회사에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보험사 말고 손해보험사로 가입하셔야 돼요. 그래서 입원 일당, 그리고 실손의료비 가입을 하셔야죠. 그래서 아이가 바로 태어나서 보장받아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에 대한 어떤 실질적인 병원 비용 플러스 진단비와 수술비까지 더 받아서 경제적 보상이 이루어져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준비할 수 있을 때는 이제 통상적으로 보험회사에서 이렇게 가입할 수가 있어요. 십육 주에서 이십이 주가 통상적으로 가입할 수 있는 시기고, 삼십 세는 이제 하면 안 되죠. 삼십 세 뭐 어떡합니까? 그죠? 이거는 이제 생각하면 안 되시고 백 세 또는 백십 세로 해야 됩니다. 백 세 또는 백십 세로 해야만 아, 한 이십 년, 우리 스무 살 되면 끝나는 거예요. 이제 스무 살 되면 보험료 납입 걱정 없이 백 살, 백십 살까지 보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산모 보장도 있어요. 우리 산모께서 어, 이제 보장받을 수 있는 거지 이 어린이 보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별로 조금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보면은 이제 손해보험사에 굉장히 다 어린이 보험이 있는데, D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천성 관련된 출생 뭐 이렇게 다 보장들이 유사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백만 원씩 받는 거고, 이렇게 수술비는 매회 받는 거죠. 매회 받는 거고요. 진단비는 한 번 받는 거고 해서 보험사마다 들어갈 수 있는 한도 차이가 이렇게 있고요. 어떤 보험사, 아 이건 우리는 없다, 없다 하는 회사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선은 많이 받을 수 있는 회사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저체중아 입원 일당, 그리고 그 입원 관련돼서 오래 할 수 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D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애나 수술 같은 경우에 이제 보장 범위가 굉장히 넓다는 거, 그리고 그 대신에 이제 보험료가 당연히 좀 비싸겠죠. 그리고 이사 같은 경우는 이제 큰 것들, 정말 생각하기 싫은 것들이 발생했을 때, 근데 또 어, 자녀들에 대해서 이제 보, 그 의료 비용이 만만치 않다 보니까 큰 질병에 대해서는 보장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다라는 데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보험료가 또 어, 저렴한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출생 전에 이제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 아까 좀 많이 빠져 있지만 좀 기본적인 것들만 나는 하고 싶다 하셨을 경우에는 이렇게 에프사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생 전에 보시면 보험료가 이렇게 되지만 태어나면 다 보험료가 줄어듭니다. 출생 전엔 다 높죠. 근데 태어나면 다 줄어드는 게 이 어린이 보험과 태아 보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아는 설계사분이 이렇게 어, 선물도 준다고 했잖아요. 그분한테 하지 말고 저희한테, 이거는 사실 상도에 어긋나니까 그분이 너무 높은 보험료를 제안을 했다라면 한 요 정도 보험료대로 해서 심장이라든가 수술비 보장이 넓은 쪽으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정중하게 얘기를 나눠서 합의점을 찾아가시고요. 그리고 또 기타적인 것들은 저희가 또 도움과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